시간의 기록표. 제가 20대 초반에 격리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을 때 저보다 10년 연상 선배 강사가 아이들의 인성교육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여러 인성교육 프로그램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방학기간 동안 아이들에게 나의 24시라는 시간 기록표를 적게 했던 일입니다. 대부분 방학이 되면 아이들이 생활계획표를 쓰지만 그 계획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아이들이 생활을 계획하기보다 자신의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썼는가를 깨우쳐주기 위해 사용한 시간에 대해 기록표를 적게 했던 것입니다. 아이들이 시간 기록표를 쓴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자기의 시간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기록표를 통해 깨닫게 되었고 시간의 중요성에 대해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면서 시간 기록표를 보다 보니 아이들의 얼굴 생김새가 다른 것만큼이나 시간을 사용하는 곳도 달랐습니다. 어떤 아이는 TV 보는 일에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고 어떤 아이는 잠에, 어떤 아이는 독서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 삶에서 지나간 시간들에 대한 시간표를 작성해 본다면 우리의 시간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매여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이는 성경 읽는 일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이고, 어떤 이는 기도하는 일에, 어떤 이는 전도하는 일에, 어떤 이는 돈 버는 일에, 또 어떤 이는 성도들과 모여서 수다 떠는 일에 할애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어떤 방법과 통로를 통해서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원할 것이며 또 많은 이야기와 많은 교제를 나누기 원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알고 싶다면 시간 기록표를 기록해 보는 것도 신앙의 보탬이 될 것입니다. 혹여 우리의 마음이 신앙이 아닌 다른 곳으로 흘러간다면 시간 기록표의 그 흔적이 고스란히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모르신다면 자신이 사용한 시간의 기록표를 작성해 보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